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 마도성 어, PVE 관련해가지고 어떠한 식으로 세팅을 하고 어떻게 스킬을 돌려야 되는지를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최신 버전으로다가 이제 그 저가 이제 불꽃 작살을 이십을 찍어놨는데 혹한의 바람이랑 불꽃 폭발이랑 불꽃 화살이랑, 근데 이제 불꽃 작살을 쓰는 게 <laughs> 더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꽃 작살은 쓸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냥 사 번 뭐 안 쓰는 곳에다가 이제 박아놓고, 그 스킬 설정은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어, 이 번 같은 곳, 나한테 좀 제일 편한 곳, 내가 쓰기 좀 제일 편한 곳에 불꽃 폭발, 그 다음에 어, 빙결 폭발, 그리고 빙결, 그리고 혹한의 바람까지 해가지고 이것들을 다 세팅을 우선 합니다. 이왕이면은 혹한의 바람을 제일 위로 올려놓는 게 좋겠습니다. 혹한의 바람을 먼저 써줘야 이렇게 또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혹한의 바람 같은 경우에 어, 피해 내성을 이제 십오 퍼센트를 또 감소를 시켜주니까 먼저 이제 써주면 좋은 스킬이긴 하죠. 그래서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냐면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평캔 세팅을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평캔 매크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정답은 아니겠지만 오십, 오십이, 오십삼, 그리고 이제 우클릭으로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이거를 어, 좌클릭에다가 설정을 저는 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우클릭에다가 설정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평캔 매크로를. 그 다음에 좌클릭을 같이 이 마우스 두 개를 동시에 눌러야 됩니다. 그러니까 평캔 마우스 우클릭 하나 눌러주고, 그 다음에 좌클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동시에 꾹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평캔만 쓰면은 이러한 식으로 좀 이게 평타가 그 좌클릭이 좀 덜 나가요. 그래가지고 좀 효율이 안 나오는데, 이거를 이거랑 우클릭까지 같이 눌러줘야지 평캔이 이제 엄청나게 이제 극한으로 많이 나가서 불꽃 폭발이랑 이런 것들을 좀 돌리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어떠한 식으로 하면 되냐면, 이제 주력기는 이제 너무나 쉬워요. 그냥 마우스 두 개 꾹이랑 이 번만 누르고 있으면 끝입니다. 그래서 네 개가 이제 쿨이 차는 대로 이제 계속 나갈 거니까 이러한 식으로 굴리시면 되고, 근데 어, 우리한테는 이제 또 집중의 기원이랑 그 이런 것들을 또 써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하냐면, 이 집중의 기원 같은 경우가 모든 스킬을 십 초를 감소를 시키잖아요, 쿨감을. 그러면은 먼저 쓸 것들을 써준 다음에, 예를 들어서 혹한의 바람이랑 이런 거랑 뭐 이런 것들 스티그마를 다 써주고 집중의 기원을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눌러주면서 때려요. 그러다가 이게 또 지역폭발 같은 거 들어오면은 써주고, 그래갖고 이제 그냥 이렇게 W랑 이동하면서 그냥 이 번만 꾹 눌러주면서 이렇게 하다가 쿨들만 보고 있는 거예요. 밑에 것들만. 쿨만 보고 있다가 뭐 근처에 이제 붙을 일이 있으면 또 하고, 또 이제 지연 폭발 쓴 다음에 또 집중의 기원 쓰고 때리다가 이제 보면은 또 지연 폭발이랑 이런 것들 스킬을 다 써주고 이런 식으로만 돌리면 됩니다. 좌우 클릭 이제 마우스 두 개 같이 꾹 누르는 거 까먹지 말고, 그러면서 이제 그냥 이 번만 꾹 눌러주면은 어차피 스킬들 찰 때마다 이렇게 자동으로 써주니까 되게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제 스킬 키 세팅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뭐 이런 정도로 해놓고 이 어, E하고 T 그리고 Q 막 이런 것들을 써놓으면 좀 편할 것 같긴 합니다. 이알티 정도로 쓰시면 좋긴 하겠다. 그죠? W가 이동하는 거고 E하고 R하고 T 이렇게 설정을 해놓아가지고 그냥 스티그마 세 개를 그냥 E, R, T 순서대로 누르면 훨씬 세팅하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이제 환경 설정 가서 어, 여기에 키 세팅, 키 설정에서 뭐 퀵 슬롯 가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마우스 클릭하는 거랑 그런 것들도 다 설정이 가능하고, 평캠 매크로 같은 경우에는 이 일반 가면은 여기에서 어, 평캠 매크로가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시니까 이런 것들 스킬 매크로에다가 이제 넣어놓고 해가지고 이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화를 좀 알려드려 볼게요. 사냥할 때는 이 불꽃 화살을 이제 최대한 이십을 먼저 찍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적중시 다단히트 오십 퍼센트 증가랑 열화랑 이 열화 적중시 불꽃 폭발 재진 초기화 이거를 찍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마우스 두 개를 꾹 누르지 않으면 이 불꽃 폭발이 쿨이 오 초인데 뭐 쿨감 이런 거 하면 거의 한 사 초 정도 될까 말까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 초기화를 거의 효율을 못 봅니다. 말 그대로 평타 오른쪽, 평타 오른쪽, 평타 오른쪽 하면은 이미 사 초 다 지나가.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는 평캠 매크로에다가 우클릭까지 같이 눌러가지고 이 마우스 두 개를 꾹 누르는 식으로 해가지고 좀 평타를 많이 쓰게끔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방식을 꼭 써줘야 된다는 거를 명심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 불꽃 작살 이십은 이제 쓰지 않고 사실 얼음 사슬을 이십을 찍거나 해가지고 조금 더 빠르게 이제 뭐 겨울의 속박 이거를 뭐 일 초 감소를 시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세 개를 찍어주거나 뭐 하는 방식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찍는 거 그냥 데미지 증가만 있지 사실 뭐 이십을 찍는다고 뭐 마음에 뭐 이거 겨울의 속박 쿨감 좀 시키면 좋긴 하겠지만 막 붙어가지고 하면 좀 좋은 거긴 한데 아니었을 땐 좀 애매해가지고 이십 찍을 수 있으면 찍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불꽃 작살은 이제는 거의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써버리면 더 느려진다고 하니까 이거는 버리고, 네, 뭐 혹한의 바람은 이십을 찍어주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이 여러모로 좀 괜찮은 친구라. 근데 혹한의 바람 이십 찍기가 좀 그러면은 이제 얼음사슬 혹한의 바람 중에 골라야 되는데 피브이피까지 생각하면 저는 이제 혹한의 바람 이십 찍는 거를 좀 더 추천을 드려요. 혹한의 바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환시간 일 초 증가, 삼 초 동안 피해 내성 십오 퍼센트 감소에다가 뭐 원래는 막기 및 회피를 무시하고 치명타로 적중을 쓰는 게 좋지만 이게 일반 그 일반 몹 잡는 거까지 생각하면 그냥 끌어당기기 써가지고 쓰시는 게 훨씬 더 편해 보이긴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불꽃 폭발은 어, 피해 삼십 퍼센트 흡수랑 삼 초 지연 피해, 그리고 적중 시 집중의 기원 재시전 시간 삼 초 감소를 이용해주면 좋고, 여기서 뭐 이동 가능 스킬 쓰는 게 낫지 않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차피 빙결이랑 뭐 빙결 폭발도 중간중간 멈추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쓰면서 그냥 다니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거 쓴다고 해가지고 막 뭐 피할 거 못 피하고 막 이러진 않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동 가능 스킬 써봐야 뭐 빙결이랑 빙결 폭발할 때도 멈추기 때문에 어차피 그냥 별 도움이 안 되긴 한다. 그래서 그냥 차라리 생명력 흡수를 이용을 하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화염난사를 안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화염난사를 스킬을 안 주고 그냥 그로기가 돼도 나머지 스킬들을 써주는 게 더 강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피로도가 높지도 않기 때문에 마도성이 그냥 이거 쓸 거 아껴가지고 패시브에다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아 보인다. 빙결 같은 경우는 재시전 시간 오 초 감소, 그리고 빙결 적중 시 빙결 폭발 재시전 시간 초기화, 이거 두 개를 써가지고 이거는 빙결을 맞추면은 이 빙결 폭발이라는 거에 초기화가 이제 도는 겁니다. 그래서 빙결보다는 빙결 폭발을 일단 먼저 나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쓰고 이거 쓰고 초기화하는 거 또 나갈 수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된다. 그리고 겨울의 속박 같은 경우는 뭐 십육 찍어가지고 뭐 이십을 찍어가지고 뭐 세 개를 찍으면 좋긴 하겠지만 그게 좀 힘드니까 그냥 겨울의 속박 했을 때 피해 내성 이십 퍼센트 감소랑 이번 연속기로 두 방 때리는 거, 이거 두 개를 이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빙결 폭발도 어, 피해 이십 퍼센트 생명력 흡수랑 그 뭐 대상에게 오 초 동안 둔화 상태는 굳이 안 써도 되긴 해요. 왜냐면 이제 얼사랑 이런 것들을 계속 쓰면서 이제 이속 감소를 시켜주긴 하니까. 근데 뭐 나머지 것들이 너무 쓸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 이걸로 그냥 세팅을 해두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중의 기원도 이제 불꽃 작살 대신에 집중의 기원을 이십을 찍는 게 더 좋긴 합니다. 왜냐면 공격력 오 퍼센트 추가 증가도 이제 필요한 거긴 하니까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십육 만들고 이거를 이십을 찍으면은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직 저는 이거를 세팅할 <laughs> 용기가 없어가지고 또 나중에 불꽃 작살이 좋아질까봐 아직은 세팅을 못하고 있는 상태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일 좋은 세팅은 이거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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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정도 쓰는 것들이 좋아 보입니다. 또는 이십, 이십, 그다음에 뭐 이십, 이십 이런 식으로 혹한의 바람을 버리고 이제 얼음사슬을 주는 것도 가능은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얼음사슬은 막상 이십 레벨 찍었다고 해가지고 겨울의 속박 재시전 시간 일 초 감소를 추가로 누르는 거라 막 그렇게까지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지옥의 같은 경우는 화염지대랑 맡김 무시를 어, 회피를 무시하고 다단히트 중인데 이거는 오히려 안 쓰는 게 낫다고 합니다. 뭐 무력화 줘야 될 때는 가끔씩 쓰고 안 쓰고 여기 놔뒀다가 두면 좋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패시브가 생각보다 불의 표식이 별로 이렇게 좋은 애는 아니라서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고, 오히려 이제 뭐 냉기 소환, 그다음에 뭐 불꽃의 로브 이런 류들로 좀 많이 찍어주고, 전기 흡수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막기랑 회피를 낮춰버리는 거라 명중을 올려주는 건 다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좀 우선순위가 좀 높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냉기 로브랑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쓸모가 없죠. 강화연에도 오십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이게 너무 데미지가 약하게 들어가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게 좀 어느 정도 개선이 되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웬만한 것들 다 찍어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좋고, 불꽃 표식은 생각보다 안 좋은 게 불에, 불꽃 표식 생겼을 때 불꽃 폭발을 써버리면 불꽃 표식이 바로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유지되는 상황이 없어요. 불의 표식이 박혀있을 때가 없어요. 불의 표식 상태일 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거를 좀 보기가 힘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마 불꽃 표식 떴을 때 별로 좋아하지 마시고 별로 필요 없는 거다 보니까 뭐 냉기 소환, 불꽃의 로브, 그리고 뭐 전기 흡수나 뭐 생기 증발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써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스티그마는 어, 이 지연 폭발은 나중에 이십을 찍으면 피해 내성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쿨도 이십 초밖에 안 돼가지고 그 아까 본 것처럼 집중의 기원까지 써버리면은 지연 폭발 쓰고 또 돌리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삼십 퍼센트 피해 내성을 계속 디버프를 넣어주는 거다 보니까 파티 시너지로 되게 좋은 거죠. 거기다가 이제 원소강화도 이십을 찍으면 불속성 공격력 이십 퍼센트, 무속성 공격력 이십 퍼센트, 명중 이백, 거기에다가 피해 증폭도 십 퍼센트가 더 증가가 되는 말도 안 되는 스킬이어서 이것도 이제 이십을 제일 먼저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어 그냥 지연 폭발은 십까지 먼저 찍고, 네, 원소강화 이십, 그 다음에 어, 불, 불의 장벽 이십, 그렇게 먼저 찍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안정성을 생각하면 강철의 보호막 쓰시는 게 좋고, 내가 좀 신속폭발로 딜을 좀 더 넣어주고 싶다면 신속폭발 쓰는 게 좋고, 요즘에 또 유행하는 게 이제 냉기폭풍이라는 게 있습니다. 냉기폭풍도 나중에 이십을 찍으면 이 물속성 공격 시 추가 피해 부여라고 해가지고 불의 장벽처럼 추가 피해를 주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약간 얼음 장벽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 불의 장벽이랑 똑같은 건데 얼음 장벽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쓰고 나면은 불의 장벽 잔불 남듯이 얘도 이제 십 초 동안 동상이라는 게 남아요. 그때 이제 얼음사슬로 계속 때리잖아요, 평캔으로. 그런 딜이 들어가는 거여서 생각보다 또 딜 증가율이 많이 높다고 하니까 얼음사슬을 쓰는 냉기폭풍도 나중에는 이십을 찍게 되면 이것도 좀 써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십을 찍기 전에는 막상 그렇게 크게 도움되는 애는 아니다 보니까 이십을 찍을 때까지 좀 해서 또 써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거를 이십 찍자니 피브이피에서 강철 보호막을 못 쓰다 보니까 좀 스티그마를 좀 많이 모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긴 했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이 가능하시니까 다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마도성 좀 재밌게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 도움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런 소소한 팁들 계속 전달해 드리니까요. 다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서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